지금 미국 전역이 술렁이고 있습니다. 삼성전자가 텍사스 테일러와 오스틴의 핵심 칩 출하를 칠십이 시간 보류한다고 전격 발표했기 때문입니다. 하루 기준 영향액만 약 삼억 이천만 달러로 추산되는 중대한 결정이었습니다. 패키징 테스트 물류 등 삼백여 협력사가 일정을 연쇄 조정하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건 이 모든 보류가 단 한 명의 한국인 엔지니어에 대한 의혹에서 시작되었다는 점입니다. 과연 삼성전자는 왜 이런 신중하지만 단호한 선택을 했을까요? 잠깐 실리콘밸리의 시험대 에밀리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않으셨죠? 그럼 사실로만 재구성한 이야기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삼성전자 미국 법인 디에스 부문 공급망 총괄 에밀리 카터입니다. 이십 년을 미국 반도체 현장에서 버텨왔지만 오늘 같은 위기는 처음이었습니다. 갑자기 보안팀 핫라인이 울렸습니다. 새벽 오 시 십오 분. 이 시간에 울리는 전화는 절대 좋은 소식이 아닙니다. 에밀리 총괄님, 긴급사안입니다. 보안팀장 제임스 리의 목소리에 긴장이 배어 있었습니다. 달라스 출장 중이던 박현수 수석이 지역 수사국에 임의동행되었습니다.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았습니다. 박현수. 그는 우리 차세대 메모리 품질 안정화 프로젝트를 주도하던 핵심 엔지니어였습니다. 십오 년차 베테랑으로 삼성 화성 캠퍼스에서 넘어와 테일러 공장의 수율 혁신을 이끌어낸 장본인이었습니다. 혐의는 무엇입니까? 지적재산 침해 가능성이라고 합니다. 근거는 유에스비 하나와 사내 메일 몇 통이라고 하는데 저는 잠시 말을 잃었습니다. 박현수 수석만큼 보안에 까다로운 사람을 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는 엠에프에이 다중 인증 의무화를 사내에서 가장 강력하게 밀어붙인 사람이었고 개인 저장 매체 금지 정책을 만들 때도 앞장섰습니다. 회의록 내부 기록 시스템 준수. 지금 상황을 정확히 파악해야 합니다. 법무팀과 아이알팀 그리고 대외협력부를 즉시 소집하세요. 전화를 끊고 나서야 손이 떨리고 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칩스 법안 인센티브 심사와 연동된 생산 일정이 한창 진행 중인 지금 이 한 건의 사건이 미국 고객과의 관계, 지역 일자리, 그리고 한미 양국의 신뢰를 동시에 흔들 수 있었습니다. 새벽 다섯 시 삼십 분 비상대책팀이 구성되었습니다. 화상회의 스크린에는 본사 법무팀, 미국 현지 변호사, 아이알 담당자, 보안 책임자들의 얼굴이 나타났습니다. 현재까지 확인된 사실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제임스가 보고를 시작했습니다. 박수석은 어제 오후 달라스의 주요 고객사 품질 회의에 참석했고 예정대로 호텔에 체크인했습니다. 오늘 새벽 사 시경 지역 수사기관 합동으로 임의동행이 이루어졌습니다. 임의동행의 근거는 무엇입니까? 본사 법무팀 박 이사가 물었습니다. 유에스비 저장 장치 한 개와 회사 메일 시스템을 통한 파일 전송 기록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구체적인 내용은 아직. 저는 깊은 숨을 내쉬었습니다. 우선 두 가지를 동시에 진행합니다. 첫째, 박수석의 법적 권익 보호. 둘째, 생산 라인에 미칠 영향 최소화. 감정적 대응은 절대 금물입니다. 본사와의 첫 번째 비상콜이 시작되었습니다. 서울 시간으로는 오후 일곱 시, 이건희 회장 별세 이후 가장 중요한 위기 중 하나라는 분위기였습니다. 미국 현지 상황 보고 바랍니다. 본사 대표이사의 차분하지만 긴장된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현재까지 파악된 상황은 이렇습니다. 저는 준비된 자료를 읽어내려갔습니다. 박현수 수석이 임의동행된 시각, 텍사스 테일러 공장은 정상 가동 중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사안이 칩스 법안 관련 심사에 영향을 줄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습니다. 라인 중단은 어떻게 하실 겁니까? 전면 중단은 피하겠습니다. 다만 저는 잠시 망설였습니다. 이 결정이 얼마나 큰 파장을 일으킬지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미국 고객사 납품 중 최상위 우선순위 칩 출하를 칠십이 시간 보류하는 게 어떨까요? 회의실이 조용해졌습니다. 칠십이 시간 보류. 겉으로는 짧아 보이지만 우리 같은 반도체 회사에서는 엄청난 결정이었습니다. 보류 규모는 어떻게 됩니까? 본사 생산 담당 부사장이 물었습니다. 엔비디아 에이치 이백용 에이치비엠 모듈 이, 에이엠디 엠아이 삼백 패키지 이천 개, 그리고 구글 티비오용 커스텀 칩 팔천 개입니다. 총 매출 기준 약 삼억 이천만 달러 상당입니다. 숨소리까지 들릴 정도로 조용했습니다. 삼억 이천만 달러면 우리 분기 매출의 삼 퍼센트에 해당하는 금액이었습니다. 그런데 정말 멈춰야 할까요? 생산 담당 김상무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아직 혐의 단계고 박수석 개인의 문제일 수도. 아닙니다. 저는 단호하게 답했습니다. 지금 우리가 멈추지 않으면 나중에 더 큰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미국 사회는 절차와 원칙을 중시합니다. 우리가 신속하고 투명하게 대응한다는 걸 보여줘야 합니다. 본사 대표이사가 결정했습니다. 에밀리 총괄의 의견에 동의합니다. 칠십이 시간 보류를 승인합니다. 단 고객사별 개별 설명은 필수입니다. 전화를 끊고 나서야 손끝이 떨리고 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멈춤은 곧 체인 반응의 시작이었습니다. 패키징 업체, 물류회사, 테스트 하청업체 삼백사십 개가 넘는 협력사가 연쇄적으로 영향을 받게 됩니다. 그뿐만 아니라 지역 소상공인, 통근 버스, 심지어 학교 장학기금까지 미세하게 연결된 생활의 맥이 흔들립니다. 우리는 미국 사회 안에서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그러니 항의가 아니라 사실 확인을 위한 최소 보류여야 했습니다. 오전 여덟 시 내부 슬랙에 공지를 올렸습니다. 전 직원 공지. 현재 진행 중인 수사와 관련하여 사건의 실체 확인까지 핵심 로트만 임시 보류합니다. 나머지 생산 라인은 안전가동을 유지하며 모든 직원은 평상시와 동일하게 업무를 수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추가 사항은 수시로 공유하겠습니다. 마이너스 에밀리 카터 공급망 총괄. 동시에 우리 변호사팀이 수사기관에 임의동행의 정확한 범위를 문의했습니다. 영장이 발부되었는지, 조사 범주는 어디까지인지, 박수석의 법적 권리는 어떻게 보장되는지를 확인했습니다. 목적은 분명했습니다. 감정이 아니라 절차, 추측이 아니라 팩트. 오전 열 시 긴급 태스크포스가 구성되었습니다. 이름하여 프로젝트 실드, 진실을 보호하기 위한 프로젝트였습니다. 모든 디지털 증적을 수집합니다. 보안팀장 제임스가 회의를 시작했습니다. 박수석의 달라스 호텔 출입 로그, 사내 브이피엔 접속 기록, Build 서버 commit timestamp, 에스에스오 토큰 발급 이력, 기기 지문, release 관리 툴의 감사 trail까지 모든 걸 체계적으로 정리해야 합니다. 우리 팀의 수석 보안 엔지니어인 알렉스 김이 노트북을 켜며 말했습니다. 이미 박수석의 지난 사십 일간 모든 시스템 접속 기록을 뽑았습니다. 패턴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 스크린에 타임라인이 그려지기 시작했습니다. 구월 십오일 오후 두 시 삼십 분 박수석이 달라스 출장을 떠났습니다. 오후 다섯 시 사십오 분 고객사 오피스에 도착하여 배지 스캔을 했습니다. 오후 여섯 시 이십 분부터 팔 시 삼십 분까지 품질 회의에 참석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점이 있었습니다. 잠깐 이거 보세요. 알렉스가 화면을 가리켰습니다. 구월 십오일 오후 일 시 십오 분 박수석이 달라스의 고객사 회의실에 있던 바로 그 시간에 우리 텍사스 테일러 build 서버의 test zone 세션이 열렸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다른 팀원이 물었습니다. 그게 문제입니다. 세션은 박수석의 계정으로 열렸지만 세션을 연 단말의 기기 지문이 박수석이 평소 사용하던 랩톱과 완전히 다릅니다. 알렉스가 추가 데이터를 불러왔습니다. 더 이상한 건 의심 파일이 생성된 시간이 정확히 오후 칠 시 이십삼 분인데 이때 박수석은 고객사 회의실에서 프레젠테이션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 증거로 고객사 내부 씨씨티비와 참석자 명단이 있습니다. 회의실이 조용해졌습니다. 누군가가 박수석의 계정을 탈취했을 가능성이 제기되는 순간이었습니다. 계정 탈취 시나리오를 가정해 봅시다. 제가 말했습니다. 누군가가 박수석의 인증 정보를 획득한 후 내부 test zone을 경유해 의심 파일을 심었을 가능성은 어떨까요? 충분히 가능합니다. 알렉스가 답했습니다. 특히 우리가 최근에 테스트 환경 접근 정책을 일부 완화했던 것을 고려하면. 그 정책 변경은 누가 했습니까? 육 주 전에 마크 존슨이 commit했습니다. 마크 존슨, 최근에 회사를 떠난 직원이었습니다. 그것도 경쟁사로 이직한 직원이었습니다. 마크의 모든 접속 기록과 test lab 출입 기록을 확인하세요. 그리고 개인 단말에 대한 포렌식 조사가 가능한지 법무팀과 상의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즉시 포렌식 봉인 절차에 따라 모든 로그를 보존했습니다. 각 파일에 대해 해시 값을 산출하고 시간 무결성을 보장하기 위해 timestamp 서버에 기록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이 법정에서도 인정받을 수 있도록 chain of custody 절차를 철저히 준수했습니다. 오후 두 시 첫 번째 분석 결과가 나왔습니다. 의심 파일의 메타데이터 분석 결과 파일 생성자 필드에는 박수석의 계정이 기록되어 있었지만 파일 시스템 레벨에서의 실제 생성 시간과 박수석의 물리적 위치가 일치하지 않았습니다. 이제 가설이 명확해졌습니다. 제가 회의를 정리했습니다. 누군가가 박수석의 계정을 탈취하여 그가 달라스에 있는 동안 내부 시스템에 접속해 의심 파일을 생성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제 이 가설을 증명해야 합니다. 사흘째 아침 텍사스 주지사 오피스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에밀리 총괄님, 그레그 에벗 주지사 오피스의 경제개발 담당관 사라 윌슨입니다. 목소리에 긴장감이 배어 있었습니다. 현재 상황에 대해 브리핑을 받고 싶습니다. 예상했던 일이었습니다. 삼성의 텍사스 공장은 주정부의 핵심 경제 정책과 직결되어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백칠십억 달러 투자 유치 이후 우리는 텍사스 경제의 중요한 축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물론입니다. 정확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오후 일 시 주정부 청사에서 비공개 브리핑이 시작되었습니다. 참석자는 경제개발청, 고용청, 그리고 칩스 법안 관련 연방정부 연락 담당자들이었습니다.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삼성전자는 이번 사안을 매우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있다는 점입니다. 저는 준비된 자료를 펼쳤습니다. 우리는 미국의 법 질서를 존중하며 수사에 적극 협조하고 있습니다. 라인이 멈춥니까? 경제개발청 국장이 직선적으로 물었습니다. 멈추지 않습니다. 저는 단호하게 답했습니다. 다만 사실 확인이 끝날 때까지 특정 고부가가치 제품의 출하를 일시 보류하고 있습니다. 전체 고용에는 영향이 없으며 고객사와의 계약 이행도 차질 없이 진행됩니다. 칩스 법안 인센티브 심사에는 영향이 있을까요? 이 질문이 핵심이었습니다. 칩스 법안에 따른 육십오억 달러 인센티브는 우리의 추가 투자 계획과 직결되어 있었습니다. 만약 이번 사건이 심사에 부정적 영향을 준다면 이만 명의 추가 고용 계획도 차질을 빚을 수 있었습니다. 연방정부와 긴밀히 소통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투명하고 적극적인 협조 자세가 오히려 신뢰를 높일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브리핑이 끝난 후 지역 언론의 반응이 시작되었습니다. 오후 사 시 달라스 모닝 뉴스가 첫 보도를 냈습니다. 삼성전자 엔지니어 기술 유출 혐의로 조사. 저녁 여섯 시 텍사스 트리뷴이 후속 보도를 했습니다. 삼성 핵심 칩 출하 중단, 지역 경제 타격 우려. 라디오에서는 더 자극적인 헤드라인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외국계 대기업의 압박, 기술 패권 전쟁의 새로운 국면 같은 표현들이었습니다. 지역 상공회의소 회장이 직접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에밀리, 우리는 삼성과 십 년 넘게 함께해왔습니다. 이번 일이 정말 우리가 알던 삼성의 모습일까요? 절대 아닙니다. 우리는 텍사스 공동체의 일원으로서 책임감을 갖고 행동하고 있습니다. 잠시만 시간을 주신다면 진실이 드러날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브리핑 노트를 바꾸지 않았습니다. 원칙은 명확했습니다. 첫째, 우리 직원의 적법 절차 보장. 둘째, 고객 납품 영향 최소화. 셋째, 지역 경제와의 상호 신뢰 유지. 넷째, 수사기관과의 적극적 협조. 정의와 신뢰의 균형이 무너지면 무엇을 지켜도 결국 다 잃게 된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었습니다. 나흘째 밤 포렌식 팀이 밤을 새워가며 작업했습니다. 알렉스와 그의 팀은 거의 칠십이 시간을 잠들지 않았습니다. 새벽 세 시 알렉스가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에밀리, 결정적인 걸 찾았습니다. 지금 당장 와보세요. 서둘러 사무실로 향했습니다. 알렉스는 여러 개의 모니터 앞에서 마치 퍼즐을 맞추듯 데이터를 분석하고 있었습니다. 이것 좀 보세요. 알렉스가 화면을 가리켰습니다.
의혹 파일의 메타데이터 생성자 필드와 파일 시스템 타임스탬프를 교차 분석했습니다. 표면적으로는 박수석의 계정과 일치하지만 세션을 연 단말의 티피엠 서명값이 박수석 랩톱의 티피엠과 완전히 다릅니다. 티피엠 서명이 다르다는 건 단말 자체가 다르다는 뜻입니다. 더 결정적인 건 이겁니다. 알렉스가 다른 화면을 열었습니다. 토큰 발급 시각 직후 동일한 서명을 가진 단말이 또 다른 계정으로 스위칭한 흔적이 있습니다. 마크 존슨의 계정으로요. 회의실이 조용해졌습니다. 마크 존슨, 육 주 전에 경쟁사로 이직한 그 직원이었습니다. 세션 hijacking입니다. 알렉스가 확신에 찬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누군가가 마크 존슨의 개인 단말로 박수석의 계정에 무단 접속한 후 의심 파일을 생성하고 다시 자신의 원래 계정으로 돌아갔습니다. 모든 흔적을 박수석에게 뒤집어 씌우려던 거였습니다. 증거는 확실합니까? 퍼센트 확실합니다. 더 놀라운 건 이겁니다. 알렉스가 추가 자료를 불러왔습니다. 마크 존슨이 테스트 존 접근 정책을 변경한 날짜와 그가 이직 면접을 본 날짜가 정확히 일치합니다. 누군가 계획적으로 backdoor를 만들어둔 것 같습니다. 저는 즉시 의견서 작성을 지시했습니다. 피의자 추정 행동 시각에 피의자 장비와 사내 시스템 사이의 암호학적 서명이 불일치하며 동일 세션이 이질 기기 지문으로 순환 사용되었습니다. 이는 제삼자에 의한 계정 탈취 및 세션 하이재킹 가능성을 강력히 시사합니다. 새벽 다섯 시 우리는 완성된 포렌식 보고서를 검토했습니다. 이백 페이지에 달하는 기술적 분석과 함께 시간순으로 정리된 디지털 증적들이 명확한 그림을 그려내고 있었습니다. 오전 여덟 시 수사기관이 자료 제출을 요구했습니다. 우리는 체계적인 chain of custody로 봉인된 로그 번들을 전달했습니다. 유에스비 형태가 아닌 클라우드 기반 암호화 전송으로 조작 가능성을 원천 차단했습니다. 그날 저녁 일곱 시 달라스 지방검찰청에서 브리핑이 있었습니다. 임의동행의 강도가 현저히 낮아졌다는 소식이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수사선이 열렸다는 암시도 있었습니다. 밤 열 시 박수석에게서 문자가 왔습니다. 총괄님, 회사를 믿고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 아침에 회사로 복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진짜 문제는 이제부터였습니다. 넷째 날 아침 미국 전역의 언론이 이 사건에 주목하기 시작했습니다. 씨엔엔에서는 기술 패권 전쟁의 새로운 양상이라는 제목으로 특집을 다뤘고, 월스트리트 저널은 반도체 공급망 안보와 기업 권익의 충돌이라는 관점에서 분석 기사를 실었습니다. 오전 구 시 텍사스 공대의 한국학과 교수인 박지영 박사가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에밀리, 학교에서 한국 유학생들이 많이 걱정하고 있습니다. 이번 일이 한국 기업 전체에 대한 인식에 영향을 주지 않을까 해서요. 교수님, 우리는 진실이 밝혀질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다만 시간이 조금 필요할 뿐입니다. 하지만 여론은 점점 더 뜨거워졌습니다. 오후 세 시 폭스 뉴스에서는 외국 기업의 미국 압박 프레임으로 토론 프로그램을 진행했습니다. 한 패널리스트는 우리의 칠십이 시간 보류 조치를 사법부에 대한 우회적 압박이라고 규정했습니다. 반면 테크업계 전문가들은 다른 시각을 제시했습니다. 전 인텔 씨이오던 팻 겔싱어는 트위터를 통해 삼성의 대응은 책임감 있는 글로벌 기업의 모범 사례라고 평가했습니다. 오후 네 시 저는 중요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카메라 앞에 서지 않기로 한 것입니다. 대신 문서로 소통하기로 했습니다. 삼성전자 텍사스 operation 공식 입장문. 우리는 멈추기 위해 존재하지 않습니다. 텍사스에 온 지 삼 년 우리는 이 땅의 일원이 되어 함께 성장해왔습니다. 동시에 사실이 왜곡된 채로 움직이지도 않습니다. 진실이 밝혀질 때까지 최소한의 신중함을 유지하는 것이 모든 이해관계자에 대한 책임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내부에서는 더 치열한 토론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만약 계정 탈취가 확실하다면 최초 유입로는 어디였을까요? 보안팀 김 차장이 물었습니다. 우리의 레드팀이 샌드박스에서 공격 시나리오를 재현해봤습니다. 그 결과 구형 staging 스크립트에 남아있던 hard coding 토큰 취약점이 후보로 떠올랐습니다. 누가 이 스크립트를 마지막으로 수정했습니까? 감사 툴을 확인해보니 육 주 전 마크 존슨이 테스트 효율성 개선이라는 명목으로 접근 정책을 완화한 commit이 있었습니다. 당시에는 정당한 업무로 보였지만 지금 보니 backdoor를 만들어둔 것 같았습니다. 우리는 마크 존슨의 테스트 랩 출입 기록, 외부 클라우드 접속 흔적, 개인 단말 포렌식을 법원에 요청했습니다. 경쟁사 출신이라는 민감한 키워드가 떠돌았지만 우리는 끝까지 그의 이름을 공개적으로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혐의는 수사기관이 밝혀야 할 몫이었습니다. 저녁 일곱 시 팀 전체 회의를 열었습니다. 사십여 명의 핵심 직원들이 모였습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것은 단순한 보안 사고가 아닙니다. 저는 진솔하게 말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미국 사회에서 어떤 존재인지, 위기 상황에서 어떻게 행동하는지를 보여주는 시험대입니다. 한 직원이 손을 들었습니다. 총괄님, 혹시 우리가 너무 조심스럽게 대응하는 건 아닐까요? 박수석의 무죄가 거의 확실한데. 좋은 지적입니다. 하지만 거의 확실과 확실은 다릅니다. 우리는 감정이 아니라 절차로 말해야 합니다. 그래야 나중에 정말 중요한 순간에 우리 말을 사람들이 믿을 겁니다. 다섯째 날 새벽 네 시 달라스 지역 수사국이 추가 압수수색을 집행했습니다. 이번에는 마크 존슨의 아파트였습니다. 정오 무렵 지방검찰청에서 첫 번째 공식 브리핑이 나왔습니다. 핵심 의혹에 대한 새로운 디지털 증거를 확보했습니다. 추가 수사를 진행하겠습니다. 우리 내부 슬랙 채널이 조용해졌습니다. 모든 직원이 숨죽이며 뉴스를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오후 두 시 삼십 분 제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달라스 지방검찰청의 마이클 로드리게스 검사였습니다. 에밀리 총괄님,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박현수 씨는 참고인 신분으로 전환됩니다. 오늘 저녁에 귀가 조치될 예정입니다. 심장이 쿵쾅거렸습니다. 그럼 혐의는? 아직 확실하지 않지만 제삼자에 의한 계정 탈취 및 증거 조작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삼성에서 제공해주신 포렌식 자료가 결정적 도움이 되었습니다. 오후 세 시 우리에게 공식 공문이 도착했습니다. 박현수 수석의 신분이 참고인으로 전환되었고 당일 귀가 조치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리고 테크니컬 스태프 한 명이 전자기록 위조 및 영업비밀 침해 시도 혐의로 추가 조사 대상에 올랐다는 부가 정보도 있었습니다. 마크 존슨이었습니다. 오후 사 시 임원진 회의를 열었습니다. 회의실에 모인 팀원들의 얼굴에는 안도감과 함께 복잡한 감정이 교차했습니다. 이겨서 다행이 아니라 사실이 드러나서 다행입니다. 법무팀 이 과장이 조용히 말했습니다. 그의 말이 맞았습니다. 우리가 원했던 것은 승리가 아니라 진실이었습니다. 박수석의 무죄가 입증된 것도 중요했지만 더 중요한 것은 우리의 대응 과정이 올바랐다는 것이 증명된 점이었습니다. 저녁 육 시 박수석이 달라스에서 텍사스로 돌아왔습니다. 공항에서 그를 맞이한 것은 플래시 세례가 아니라 우리 팀의 따뜻한 박수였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제가 그에게 말했습니다. 아닙니다. 회사가 끝까지 절차를 지켜주신 덕분입니다. 만약 성급하게 대응했다면 진실이 묻힐 뻔했습니다. 저녁 칠 시 우리는 고객사별 C 레벨에게 일괄 메일을 발송했습니다. 삼성전자 긴급 고객사 공지. 지난 칠십이 시간간 보류되었던 핵심 로트 출하를 즉시 재개합니다. 홀드된 주문은 향후 칠십이 시간 내 완전 회복 플랜으로 만회하겠습니다. 품질 및 보안 재발 방지책은 별도 기술 문서로 공유하겠습니다. 이번 일로 인한 모든 불편에 대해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엔비디아의 젠슨 황 씨이오로부터 직접 답신이 왔습니다. 에밀리, 이번 위기에 대한 삼성의 전문적인 대응은 오히려 우리 파트너십에 대한 신뢰를 높여주었습니다. 앞으로도 지속적인 협업을 기대합니다. 여섯째 날 아침 육 시 텍사스 테일러 공장에 다시 기계음이 울려 퍼졌습니다. 삼 일간 정지되었던 핵심 라인들이 천천히 숨을 들이쉬기 시작했습니다. 비엠사 라인에서 첫 번째 웨이퍼가 나왔을 때 현장에 자발적인 박수가 터져나왔습니다. 엔지니어들이 서로 어깨를 두드리며 We're back을 외쳤습니다. 박현수 수석은 안전교육과 보안 브리핑을 마치고 자신의 자리로 돌아왔습니다. 그의 책상에는 동료들이 남긴 포스트잇들이 가득했습니다. 현수, 돌아와서 반갑습니다. 진실은 언제나 승리합니다. 당신의 완벽주의가 그리웠습니다. 한 동료가 그에게 다가와 말했습니다. 처음에는 회사가 왜 라인을 멈추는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고객한테 미안하고 매출도 손해고. 그런데 지금은 알겠습니다. 우리가 무엇으로 연결되어 있는지요. 무엇으로 연결되어 있다는 건가요? 신뢰입니다. 절차입니다. 그리고 서로에 대한 믿음입니다. 오후 두 시 텍사스 주정부에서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삼성전자는 이번 위기 상황에서 사실에 근거한 책임 있는 대응을 보여주었습니다. 텍사스가 글로벌 기업들과 구축해온 상호 신뢰의 전형적 사례입니다. 오후 네 시 우리는 전 직원 town hall 미팅을 열었습니다. 오백여 명의 직원이 auditorium을 가득 메웠습니다. 여러분께 재발 방지책을 발표하겠습니다. 저는 준비된 프레젠테이션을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테스트 존 접근 정책을 전면 재정비합니다. 모든 테스트 환경 접근에는 이중 승인 체계를 적용하고 접근 권한 변경 시 최소 세 명의 승인을 거치며 권한은 매주 자동으로 점검 갱신합니다. 이어서 에스에스오 토큰의 발급과 회수 과정을 hardening합니다. 토큰을 발급할 때는 기기 지문과 티피엠 서명을 반드시 확인하고 이상 패턴이 탐지되면 즉시 토큰을 무효화하며 생체인식 피아이엠 물리적 키를 결합한 multi-factor 인증을 강화합니다. 동시에 기기 지문 티피엠 상시 검증을 통해 모든 사내 시스템 접속에서 실시간 기기 인증을 수행하고 등록되지 않은 기기의 네트워크 접근은 전면 차단하며 개인 기기와 회사 기기의 사용 범위를 명확히 구분합니다. 또한 감사 트레일은 에이아이 기반 사용자 행동 분석으로 실시간 모니터링하여 비정상적 접근 시도 시 즉시 알림을 발송하고 세션을 종료하며 모든 중요 작업은 동료 검증을 거치게 합니다. 더불어 내부 제보 채널을 강화해 완전 익명 제보를 보장하고 제보자 신원을 철저히 보호하며 도복을 금지하고 보안 우려 사항 신고에는 포상금을 지급합니다. 끝으로 전 세계 임직원과 그 가족을 아우르는 글로벌 패밀리 서포트 프로그램을 신설해 법적 곤경 발생 시 즉시 법률 지원을 제공하고 이십사 시간 핫라인과 현지 변호사 네트워크를 연계하며 심리 상담과 생활 지원 서비스까지 함께 제공합니다. 프레젠테이션이 끝나자 한 직원이 손을 들었습니다. 총괄님, 이런 시스템을 구축하는 데 비용이 많이 들 텐데 회사가 정말 투자할 건가요? 좋은 질문입니다. 비용으로 치면 연간 약 이천만 달러가 소요될 예정입니다. 하지만 이번 일로 인한 손실과 리스크를 생각하면 이것은 투자가 아니라 필수입니다. 또 다른 직원이 물었습니다. 마크 존슨 같은 경우를 어떻게 사전에 방지할 수 있을까요? 완벽한 방지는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이번 사건을 통해 배운 것은 투명하고 체계적인 대응이 결국 진실을 밝혀낸다는 점입니다. 우리는 사람을 의심하기보다는 시스템을 개선하겠습니다. 밤 구 시 저는 텍사스의 넓은 하늘을 올려다보며 이번 일주일을 되돌아봤습니다. 우리가 되찾은 것은 단순히 칩 몇만 개의 출하 일정이 아니었습니다. 절차를 지키며 사람과 신뢰를 지키는 방법이었습니다. 감정이 아닌 원칙으로, 추측이 아닌 사실로 대응하는 법이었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미국 사회 안에서 어떤 존재가 되어야 하는지 명확히 알게 된 점이었습니다. 미국의 이익과 한국의 기술이 서로를 떠받치는 자리, 바로 그곳이 우리가 서 있을 곳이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텍사스 테일러 공장은 CHIP 법안 인센티브 최종 승인을 받았습니다. 육십오억 달러 규모의 지원금과 함께 이만 명 추가 고용 계획이 확정되었습니다. 박현수 수석은 새로운 품질 안정화 프로젝트의 총괄 삼성 전 세계 공준이 되어 영업비 기소되었고 현재 재판이 진행 중입니다. 그의 사건은 미국 내 기술 유출 방지 교육 사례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텍사스 대학교 비즈니스 스쿨은 이번 사건을 글로벌 기술 산업의 위기 관리라는 제목의 케이스 스터디로 만들었습니다. 전 세계 엠비에이 과정에서 교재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삼성전자 텍사스 operation은 현지 사회와의 신뢰 관계가 한층 더 깊어졌습니다. 위기는 때로 기회가 되고 시험대는 때로 디딤돌이 된다는 것을 우리는 배웠습니다. 진실은 언제나 승리합니다. 다만 그 진실을 지키려는 사람들의 용기와 인내가 있어야 한다는 조건이 따를 뿐입니다. 우리는 단순한 직장 동료가 아니라 같은 웨이퍼를 사이에 둔 진짜 가족입니다. 계산된 의혹과 정치적 소음이 몰아쳐도 원칙을 굽히지 않았고 칠십이 시간의 신중한 보류와 치밀한 포렌식으로 결국 진실을 밝혀냈습니다. 그 과정을 통해 삼성전자가 얻은 것은 돈으로 살 수 없는 것, 바로 파트너사의 신뢰, 지역사회의 존중, 그리고 동료들 사이의 자부심과 충성심이었습니다. 텍사스 현장은 더 탄탄해졌고 보안품 프로토콜은 글로벌 표준으로 격상되었으며 글로벌 family support 프로그램으로 사람을 지키는 약속도 제도화되었습니다. 이것은 한국의 기술과 미국의 산업이 서로를 받쳐 더 큰 가치를 만드는 이야기입니다. 위기는 멈춤이 아니라 도약의 신호였고 우리가 지킨 것은 매출이 아니라 신뢰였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런 사실 기반의 글로벌 현장 스토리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다음 이야기의 시작이 됩니다.